지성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쉽지 않네.
지성이 준비되면 얘기해줘.
아, 오케이, 나 준비됐어.
오케이. 다 준비됐나요?
Yes.
네. 시즈니 준비됐나요? 네. 여러분 잘 보여요?
2층 잘 보여요?
네. 여러분 왜 이렇게 착해요? 오케이. 그러면 도전! 해찬 씨부터 레디 스타트!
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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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직이야. 이제 시작.
천천히, 시간 많아. 그렇지. 아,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뭐하냐?
그렇지.
오,
쓱. 산책하는 느낌으로.
한 손으로 해야 되는 거지?
이게 어제 제가 할 때 몸 되게 쉽더라고요.
단체미지.
나 진짜 데뷔해서 무대에서 참 어이가 없네.
아, 나 잘했어.
이상하게 왜 이렇게 긴장감이 없지?
아니야, 천러야, 천러야 가자!
천러야, 긴장감을 불어 넣어줘.
긴장했어.
아, 근데 천러야, 그 시간은 가고 있어.
할 수 있어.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힘 빡!
그치, 해찬 이미 하고 있었어.
바로 하는
해찬 이미 하고 있었어. 아, 천러야, 진짜 진짜 이제
자, 런쥔이 준비.
이제 시간이 없어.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막판에.
런쥔아, 조금 뛰어야 돼. 조금 뛰어야 돼. 조금 뛰어야 돼.
런쥔아, 그렇지.
천러야, 천러야.
조금만.
쉬지 말고 연습해.
조금만, 조금만, 조금 빨리 빨리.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제 가르치는 거 같아.
천러야, 더 얇은 걸로.
자, 천러.
됐어 됐어. I'll show you. 오케이 오케이.
한 바퀴 돌고 떨어졌어.
괜찮아, 화이팅. 천러야. 세게. 오, 이제 해찬 이제 막 이런 막 손 이런 거 안 하네. 열심히 하네. 이제 야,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
런쥔 아직도 돌고 있어? 런쥔 아까 돌렸잖아.
런쥔아, 런쥔아, 조금 더 빨리 가야 돼 이제. 런쥔아, 살짝 뛰어야 돼 이제. 이제 거의 100초밖에 안 남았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제일 불쌍한데.
천러, let's go!
제발.
천러야, 천러.
어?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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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런쥔아, 런쥔아, 뛸 준비.
바꿀래? 바꿀래?
뭘 바꿔?
지금이라도 바꿀래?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88, 아니 87초?
됐어!
아, 런진아.
근데 형 진짜 지금 귀여워.
산책.
근데 이거 좀 위험하다.
근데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좀 위험하게 많이 위험한데?
70. 오케이. 바로 철로, 바로 철로.
이번은 이번 부담감 가지고 책임감 가지고
성공할게.
아, 그게 없었어?
이번 임해서 해볼게.
됐잖아! 됐잖아! 된 거 아니야?
아, 안 했어, 안 했어.
그 뒤집어야 돼.
그 어차피 그 이 250초를 세 번 할 수 있다.
야야야, 실패해서 모여 얘기나 해.
아, 맞아.
아, 이게
쉽지 않아.
우리가 분명히 좀 더 잘할 수 있었거든.
쉽지 않다.
그 철로는
아니 연습할 때 돼.
여러분, 우리 아직도 자랑스러워요? <laughs>
아니 도대체 그런 걸 왜 물어보는 거야?
인생은 실전이다.
런쥔아, 너 잘했어.
형 진짜 고생했어.
자, 런쥔이에게 박수 한번.
오늘의 MVP 박준호.
마라톤 세 번.
철로 앞으로 딱지 금지.
아니야, 근데 철로야, 여기서
제발. 6, 5, 4, 3, 2, 1.
해피!
탈락!
2026년을 맞이해서 어떤 말을 하시고 싶나요?
아니 근데 여기서 바꾸고 싶은 사람 있으면 이대로 다시 리벤지.
아, 이거
이대로 let's go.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탈락, 탈락, 탈락. 아니면 7명에서 딱지를 다 한번 쳐보고 결정할까?
그게 맞나 싶다.
근데 그렇게 결정하는 게 나 한 번에 성공하면.
그래, 그럼 해봐. 지금 해봐.
I'll show you.
오케이, 1분이야.
더 탈락.
오케이.
더 탈락.
해찬이 해봐.
아, 진짜 웃기다.
아, 왕년에 딱지를 쳤지.
너 잘렸어.
우유팩으로. 탈락.
아니 이게 그렇게 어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탈락.
아, 이거 쉽지 않다.
자, 지성이.
아, 이거 진짜 쉽지 않다.
제노가 잘하는 거야.
아, 재민이가 해야 돼. 나는 왜 갑자기?
제노가 해야겠다.
나 솔직히 말해서 이걸 던져서 이걸 맞출 자신이 없어.
그럼 살짝 맞춰서 하면 되지.
그러면 제가 저거 들고 있는 게 맞아?
본인이?
아, 맞추지도 못해.
지성이는 앞으로 손 사용 금지.
아, 나 레전드다.
런쥔이 방금 진짜 너를 한심하게 쳐다봤거든?
나 진짜 레전드다.
자, 그다음 누구야, 재민이?
근데 진짜 내가 봤을 때
아니, 내가 훌라후프 해도 돼. 나 할 수 있어.
진짜 아이돌 분들 중에서 우리는 진짜 게임하면 안 되는 거야.
아니야, 어제 우리 잘했어.
아니야.
아, 그래?
아직 우리 자랑스럽게 했어.
어제 우리 잘했잖아. 우리 한 번에 끝냈잖아.
아, 그래? 봐봐, 내가 하는 거 보여줄게. 얼마나 못하네 보여줄게.
성공한다.
아니 아니 아니.
야, 우리 진짜 실화야?
또 봐봐.
그래, 내가 해도 되겠네.
진짜로? 아니, 장난치는 거 아니지?
봐봐.
내가 해도 되겠네.
내가 아니야.
되겠네.
I'll show you. Wait a minute.
오, 야야.
화풀이 하지 말고.
야야야.
아니 그러니까 봐봐 봐봐.
너
잠깐만,
이게
잠깐만, 너 영구 탈락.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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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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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마인드 세팅을 오징어 게임이라고 생각해봐.
뱅. 오케이. 근데 나는 지금 실제였으면 나 지금 뿅.
자, 저 먼저. 자,
하자.
오! 오! 와, 너무 진짜 이게 진짜 마인드가 중요해.
얘네가 마인드셋이네.
목숨 걸고 하라고.
오케이.
그럼 어떻게 해?
철러도 한 번 더?
내가 할게.
한 번 더 해요.
오케이.
근데
나랑 바꿀 수 있지 않냐?
바꿔줄까? 오케이, 너가 이거
뭐가
여덟 번? 여덟 번?
일곱 번.
여덟 번 자신 없는데? 일곱 번?
자신 없다고?
아, 나 다른 거 할래. 나 자신 없어졌어.
왜? 야, 지성이 갑자기 또 왜 잘하냐?
아, 연습 때 잘하지 말라고.
아. 아. 오케이.
아니, 런쥔이 저거 안 하는 게 나을걸?
이대로
런쥔이 공을 할 줄 모르잖아.
너는 약간 발언권이 없어.
야, 깜짝이야. 야, 깜짝이야.
너는 발언권이 없어.
나한테 날라온 줄 알았네.
오, BGM 돌아왔다.
BGM 돌아왔다.
아,
근데 약간
오케이.
너무 보고 싶었어.
완벽히 돌아오지 않았어.
완벽하진 않아.
일단 단체 미션을 한번 성공해 볼 거야, 우리.
근데 이게 치는 게 더 얇은 걸로 치고 더 두꺼운 걸 여기 두는 거지.
그 딱지를 살짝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밑면과 밑면이 만나야 돼.
어, 그치, 그치, 알지, 알지.
근데 진짜 이거 성공하면 주인공은 너야.
그리고 절대
자, 해봐.
열심히 하지 마.
그렇지.
나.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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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자, 2라운드예요.